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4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찬송가 540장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10장입니다. 민수기 10장, 구약성경 212면 민수기 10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민수기 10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 한 분 한 분 만나 뵙게 되어 반갑고 고맙고 기쁩니다. 여러분 새벽 시간 나오는 것이 즐거운 가운데 나오셨으리라 여겨집니다. 누군가 그런 이야기 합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 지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새벽 기도에 목숨 걸고 지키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일어나고 눈이 떠지고 아 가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 아 이 정도면 갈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면은 오십시오. 근데 오늘 도저히 못 나가겠다 하면은 그냥 집에서 쉬십시오. 그게 맞습니다. 그럴 때는 집에서 쉬시고 아 오늘은 일어날 만하다, 눈이 떠지네, 가서 기도해야겠다 싶은 마음이 들면은 일어나서 오시면 됩니다. 그런 거죠. 김상수 권사님 그러면 됩니다. 예, 억지로 안 나와도 돼요. <laughs> 토요일은 김성직 집사님 제가 아침에 꼭 뵀는데 오늘 왜 못 오셨을까? 안 오셨어요? 오셨는데 집에 계세요? 아, 당직이어서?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거죠. 못 올 상황이면 못 오셔도 충분히 이해하고 괜찮습니다. 유튜브로 또는 실시간으로 함께 참여하는 분들이 아침에 보통 보니까 한 서너 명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침에. 그리고 나중에 쭉쭉쭉 올라가서 새벽 기도는 보통 평균적으로 한 50회에서 한 60회 요즘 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자리 함께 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또 이 시간과 이 함께 나누는 말씀을 함께 공유하고 있으면 또 감사를 드립니다. 서창희 권사님하고 한번 통화를 했는데 멀리 가 계셔도 꼭 들으셨다면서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권사님, 아이고 권사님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권사님 딱 제가 오자마자 가십니까? 아니 <laughs> 권사님 제가 가자마자 목사님 오십니까? <laughs> 이렇게 하는데 그렇습니다. 하여튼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감사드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야기 좀 길었습니다. 김성지 집사님 제가 보고 싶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출애굽한 지 시내산에서 도착한 지 3개월이 되는 날에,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3개월 되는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가 그 배경이 어디냐? 시내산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19장부터 해서 출애굽기 끝나기까지, 그 다음에 레위기는 전체 말씀의 배경이 어디냐? 시내산입니다. 그 다음에 민수기 오늘 우리가 10장 11절을 읽었지 않습니까? 민수기 요 10장 전반부까지의 배경이 시내산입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뭐 광야 40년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러니까 신명기까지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가운데 절대 다수의 많은 양은 1년이거든요. 1년 정도의 시간이 되는 시내산에서의 머물렀을 때에 받은 말씀, 그것이 절대적입니다. 나머지 39년의 시간들이 이제 이어지는 거죠. 민수기 이제 10장 후반부부터 쭉 이어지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명기는 모압 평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모압 평지에서 세 번에 걸쳐서 모세가 했던 설교니까 사실은 그 다음 39년의 시간들은 그렇게 많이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 시내산에서 있었던 말씀이 사실은 대다수의 시간을 차지하는 거죠.
오늘 말씀 읽었죠. 민수기 10장 11절 말씀에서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 떠오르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하고 이게 보통 새해가 좀 달라요. 우리는 1월 달 되면은 새해가 되는데, 물론 우리도 1월 1일이 뭐 새해라 하기도 하고 설날을 지나야 새해라 하기도 하고 그렇게 양력과 음력의 체계가 있지 않습니까? 체계가 있는데 이들도 이게 좀 달라요. 그래서 뭐 티시리월, 아빕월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보다는 조금씩 느립니다. 느린데 보통 어느 때가 되면은 티시리월이는 7월이 1년의 시작이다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1월 달을 그들도 남들이 한 해의 시작이다 하기도 하는데 우리하고 체계가 조금은 다릅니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 그냥 쉽게 생각한다면 그들이 애굽을 떠난 지 3개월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유월절 그때 지나고 떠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1월 달이 유월절이 있거든요. 그들의 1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석 달째 3개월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라고 되니까 3월 달에 되는 해에 그들이 시내 산에 이르렀고, 다음에 2월 20날 20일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이 떠오르며 그때 떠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이 되시죠? 대략 한 1년 정도의 시간을 그들은 거기에서 머물렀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1년의 시간 동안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시죠. 그리고 사람을 세웁니다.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세운 사람에 따라 직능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맡은 일을 맡겨주십니다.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 동안 어쩌면 오합지졸이었죠. 오합지졸의 무리들을 하나님의 군사로 세우십니다. 그래야 해서 행해야 될 것, 행하지 말아야 될 것, 지켜야 될 것, 지키지 말아야 될 것. 그런 가운데 지파별로 리더를 세우고 성막 중심, 하나님의 중심으로 새로운 질서와 원칙을 세웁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레위인을 세워서 레위인에게 회막 봉사 일을 맡기십니다. 그런 가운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1년간의 시내산에 머무른 기간을 있으면서 이제 드디어 출발, 드디어 행진을 시작하려 합니다. 근데 그들과 행진을 시작하기 전에 물론 뭐 다 약속이라면 약속인데 특별히 한 두 가지 정도의 약속을 하세요. 이것은 꼭 지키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게 뭐냐? 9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9장 15절에 보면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저녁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막을 다 세웠어요. 성막을 할 때 어떻게 기둥은 어떻게 세우고 그 옆에 들어오는 천막은 어떻게 무엇으로 만들고 등등 그런 것을 우리가 보기엔 되게 재미없지만은 되게 의미 있는 내용인데 그런 내용을 다 성막을 다 세웠어요. 성막을 다 세우고 난 다음에 세운 날에 보니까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생각할 때 이게 구름이란 것은 좀 뭔가 신비한 그런 느낌, 이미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그 성경에서 구름 이미지가 나오면은 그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또 볼 수도 없는 하나님이시지만 구름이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름이 성막을 덮었더라라고 하고 있고 저녁이 됩니다. 저녁이 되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 아침까지 이르렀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 마치 출애굽기 13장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 무리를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 모습과 마치 연상되는 그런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약속을 합니다. 어떤 약속을 하냐? 구름이 낮에 구름이 있지 않습니까? 구름이 있다가 구름이 머물렀던 구름이 이렇게 떠오른다는 겁니다. 조금 구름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때 이것은 앞으로 가라는, 앞으로 행진하라는 신호라는 거예요. 교회 오래 다니셨는데 처음 듣는 것처럼 막 보시면 <laughs> 곤란하네. <laughs> 그런 거예요. 구름이 막 떠오르면은 행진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구름이 성막 위로 머무르면 어떻게 해요? 아, 이제는 쉬라, 머물러라 이런 의미다. 알겠지? 구름이 떠오르면 출발, 구름이 머무르면 스톱, 이제 멈춰라 이런 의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약속이었다는 거예요. 이거 첫 번째 약속이었습니다. 두 번째 약속은 10장 1절에 나옵니다. 10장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어라. 은나팔 둘을 만들어서 두들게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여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니라 하면서 은나팔 두 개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냐? 은나팔 하나를 불면 지휘관들만 모이는 거예요.
마치 옛날에 우리 봉수대 있었지 않습니까? 봉수대. 하나 이렇게 보통 뭐 평상시에는 봉수대의 그 연기가 또는 밤에는 불이 하나만 피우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점점 그 상황이, 처음에 다대포 앞바다의 상황이 또는 저 북쪽의 어느 지점의 상황이 좀 더 심각해지는 상황에 따라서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다섯 개까지 이렇게 봉수대에 불을 피웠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은나팔 하나를 불면 지휘관들만 모여라 라는 의미였습니다. 지휘관들만 모여라. 그 다음에 나팔을 큰 소리로 짧게 끊어서 불면 행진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은나팔을 두 개, 다시 은나팔을 두 개를 불면 온 회중을 불러 모아서 회막에 모였던 거고, 은나팔을 하나를 불면은 지휘관들만 모여라 라는 것이었고, 이제는 부는 방식이 큰 소리로 짧게 끊어서 불면은 행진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마치 우리가 그 신호등을 건널 때에 빨간불이면 어떻게 해요? 멈춰서는 거죠. 멈춰서는 거지. 그 다음에 초록불이면 어떻게 해요? 가는 거죠. 깜빡깜빡 하면요, 빨리 갑니까? <laughs> 깜빡깜빡 하면은 빨리 가는 게 아니고 조심해라, 멈춰라, 주의하라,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 약속이 깨어지면 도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혼란하겠죠. 혼란하겠죠. 이 약속이 깨어지면 뭐 도시가 또는 그 도로가 엉망이 되는 거죠. 그처럼 은나팔 하나를 불면, 두 개를 불면, 짧게 끊어서 불면, 또는 구름이 또 오르면 구름이 또 멈추면, 구름이 또 머무르면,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고 또 멈추고 모이고 또 지휘관들 모이고, 이런 약속을 그들과 하고 난 다음에 자, 이제 출발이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 깨어지면 혼란합니다. 곤란하고 혼란스럽습니다. 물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약속이란 것은, 서로 간의 약속이란 것은 새롭게 약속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합의에 따라서, 서로의 합의에 따라서 개인 간의 약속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어제도 어느 가정에 심방을 했습니다. 낮에. 감사하죠. 그 전날 어느 분인데 몸이 조금 불편하신 분인데 요양보호사 되시는 분이 서로 이야기하다가 교회 가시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앞에 그분이 옛날에 우리 평강교회를 좀 다니셨대요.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되시는 분이 우리 교회를 전화 주셔서 이분 이런 분이 있는데 이분에게 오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전화가 왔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당장 내일 가자. 그래서 당장 내일, 그러니까 어제였죠. 가서 심방을 했습니다. 근데 가는 가운데 어떻게 어떤 권사님과 가야 될까, 누가 가야 될까 하는 가운데 어느 분 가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었어요.
그러다가 또 와서 오셨어요. 왜 오셨냐, 어떻게 오셨냐 하니까 누구누구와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이 이런 이런 변화 속에서 약속이 깨어져서 없어져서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만나기로 약속하고 오늘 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심방을 너무너무 잘하고 내일 주일날 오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권사님에게, 권사님, 이분은 전도는 권사님 몫입니다. 저 우리 목사님 뭐 여쭤봤어. 우리 교회는 전도왕, 전도상 줍니까? <laughs> 라고 하니까 예, 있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전사님, 아니, 권사님 이름으로 전도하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거죠. 약속이란 것은 서로 서로 간의 약속은 서로가 서로가 합의가 되면은 약속은 바뀌어질 수 있는 거예요. 사회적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적 약속도 서로가 합의가 되면 약속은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우회전, 여러분 신호등에서 우회전 요즘 이제 안 되는 거 아시죠? 어제부터입니까? 지금까지는 계도 기간이었고 어제부터인가요? 이제는 사람이 없을 때 건너면 무조건 이게 뭐 그렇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잘 지켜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그것이 사회적 합의인 거죠. 사회적 합의인 거죠. 자, 다시 정리해 봅니다. 약속이란 것은 지켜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칠 때 또는 앞으로 나아갈 때, 행진할 때 또는 그런 여러 가지 모양 속에서 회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그렇게 그들을 훈련하셨고 사람을 세우셨고 이제 준비가 되었다, 어느 정도 이제 가면 되겠다 싶은 시간이 1년이더라는 거예요. 1년의 시간들 속에서 그들이 이제 뭔가 출발하려고 합니다. 출발하려고 하는데 그런 가운데 다시 한번 두 가지 약속을 하는데 그것이 은나팔과 구름 약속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 교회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우리 교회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표정을 바라보면서 조금은 느껴요. 조금 분위기 전환은 되었구나 싶은 생각을 해요. 아멘 하시는 분이 없네. 새벽이라서 그런가. 예, 분위기 전환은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할까? 이제 좀 앞으로 더 나아가야 되나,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되나, 이런저런 마음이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씩은 앞으로 나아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좀 기울기는 합니다. 기울기는 하는데 약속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무슨 약속을 하느냐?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들, 그런 것은 우리 이제 합시다 했을 때 예, 합시다 하면 그런 서로 약속이잖아요. 또 사실은 그 새롭게 약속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미 암묵적으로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가 직분자로서, 내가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성도요, 집사로서 마땅히 하나님과 여러분이 한 약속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약속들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약속을 이행할 때에 우리는 그 광야 길을 걸어갈 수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이야기 드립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서로의 사회적 합의입니다. 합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 약속은 했지만 우리가 조금 이것은 좀 바꿨으면 좋겠다 싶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교통법규도 시대에 따라 바뀌듯이 사회적 법들도 시대에 따라 바뀌고 만들어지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듯이 그렇습니다. 혹 그런 것이 있다면 의견을 내고 그런 가운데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서 개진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러나 그때까지는 기본적인 룰들을 지키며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과의 약속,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약속, 그 약속을 꼭 지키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광야길 드디어 그들이 시내산에서 1년을 머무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세움을 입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를 세우고 나름대로 원칙을 세우고 약속을 하고 출발을 합니다. 하나님, 이 약속이 깨어졌을 때 그들은 혼란하였으며 그 약속을 지켰을 때 그들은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네, 하나님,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참 적지 않은 약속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이런 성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직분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모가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약속을 하였습니다. 때로는 그 약속이 우리에게 너무 큰 부담으로 다가올 때도 있지만 하나님, 하나님과의 한 약속을 힘을 다하여 지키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너무 힘들면, 너무너무 힘들면 그 약속을 하나님과 합의하여 바꾸더라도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며 오히려 우리보다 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9시에 우리 교우들이 모여서 지하 식당 공간을 새롭게 꾸미고자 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게 하시고 재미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많이 웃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어쩌면 이것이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입니다. 이 교회당을 지을 때부터 1층을 짓고 2층을 짓고 3층과 4층을 올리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으니 아름답게 지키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름답게 세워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드렸던 우리의 모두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의 고백으로 오늘 또 우리가 그 귀한 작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에 하나님께 귀한 영광이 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평강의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어디 있든지 하나님 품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인식하며 그 임재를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들 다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믿음의 자녀들 주님 함께하여 주심에 우리 부모가 기도하는 것보다 만배나 잘 되어지게 하시되 하나님 그 생활 속에서 믿음의 신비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는 것보다 더 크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 손길 속에서 믿음의 신비함과 기도의 신비함을 깨닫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 가운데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토요일입니다. 마음으로 또 몸으로 주일을 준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편히 돌아가실 바랍니다. 9시에 교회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